네, 뤄니갤러리는 아트온엔터테인먼트의 오프라인 공간인데요. 아트온엔터테인먼트를 먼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아트온엔터테인먼트는 아트계 종사자들의 역할을 한데 모은 신세계 플랫폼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NFT, 메타버스 VR 등 이런 온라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일반 대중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작가 매니지먼트를 진행을 합니다. 단순히 작가 발굴에 그치는 게 아니라 작가님들이 어떻게 하면 더 발전하고 작품 활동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매니지먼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론 홍보 등을 통해서도 작가들은 작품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다양한 아트 플랫폼을 가지고 아트계 종사자들이 한데 모을 수 있는 네트워킹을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트온엔터테인먼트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 하게 될 뤄니갤러리에서는요, 이런 것들을 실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작품 전시와 판매뿐만 아니라 작가님들께서 이렇게 언론 홍보할 수 있도록 매니지먼트 된 그 결과물을 이곳에서 얻어 가실 수가 있고요. 뤄니갤러리에서는 작품 전시 판매뿐만 아니라 아트 클래스, 또 아트 스피치, 제가 또 아나운서의 경험이 있어서 아나운서와 아트계 경험과 노하우를 녹인 아트 스피치도 진행을 하고요. 또 작가님들이 직접 와서 클래스를 여는, 대중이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함께 문화예술을 공유할 수 있는 아트 클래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이것뿐만 아니라 쉽게 그냥 아트가 무엇인지, 또 앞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아트, 문화예술은 어떤 게 있는지 그냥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네트워킹 파티도 열고 있으니까요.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뤄니갤러리는 서울의 중심인 중구에 위치하고 있거든요. 중구 중에서도 그 중추적인 역할을 뤄니갤러리에서 문화예술이 많이 꽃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